내가 너무 나빠서 네 맘을 전부 빼앗고 싶어져 Don't you worry. 어느새 네가 내 세상을 가진 걸. You make me feel so 숨을 내쉬고 뱉어 like 경계를 넘어서 like 내 품에 널 안아 like 다른 생각은 하지마. I said, I said, yeah. I said, I said, flower, 거리 네 곁에서 맴도는 just minutes. 우리에게 잠을 쉴지 궁금해. 내가 너무 나빠서 네 맘을 전부 빼앗고 싶어져 Don't you worry. 아마도 네가 이 세상을 전부 가지는 일이 될 테니까 you like. 숨을 내쉬고 뱉어 like 경계를 넘어서 like 내 품에 널 안아 like 다른 생각은 하지마. I said, I said, yeah. 그들의 질투가 네 몸을 떨게 만들어. 바닥 걸쳐 입어 my shorty. 그냥 내게 안겨. 숨을 내쉬고 뱉어 like 경계를 넘어서 like 내 품에 널 안아 like 다른 생각은 하지마. Yeah. Oh, I said, I said, yeah. Oh, I said, I said. 이미 취해 휘청거려도 너라줬어 뭐 내게 무슨 짓을 한 거야. 너의 모습 그려워 yeah. 숨을 내쉬고 뱉어 like yeah, yeah, yeah. 내 품에 널 안을래. 품에 안겨. 다른 생각은 하지마. 다른 세상을 가질 채로 Take control.
네 맘대로. I said I said. 네가 경계하는 enemy, 위험한 사이. 너의 두 눈 속에 눈부신 내맘 담아. 지금 네가 원하는 걸 난 I get it. 굳이 뭐라 설명 안 해도 I get it. 선명하게 느껴지는 걸 I get it. I do. 알고 있어 나를 향한 마음. 서두르지 않을수록 깊어져갈 모든 emotions 기다리고 있어. Oh, just to get you. 아주 서서히 아주 서서히 조금씩 너를 태우는 이런 순간이 위태롭게 이어져. Just gotta slow it down and 말하고 싶어도 서두를 필요 없어. 모든 걸 드러내지 않은 감정일수록 더 아름다워. Wait on me, baby.
한계에 닿은 네 맘을 알아. 찾고 있어 난 너와의 prime time. 다 줄게 전부 아껴둔 fine wine. 결국 너도 깨닫게 될 거야 fine line.
I don't wanna get too serious. 우린 충분히 delirious. 난 이 순간을 즐기면 돼, baby. 결국 우린 서로를 가질 테니까. 감당할 수 없을 만큼 강해지는 너의 desire 빠져들고 있어. Oh, just to get you. 아주 서서히 아주 서서히 조금씩 날 숨막히게 하는 감정이 끌어당겨 나를 더. Just gotta slow it down and 말하고 싶어도 서두를 필요 없어. 모든 걸 드러내지 않은 감정일수록 더 아름다워. Wait on me, baby. 넌 이미 날 원하지만 즐기고 싶지 이 순간을 난. 끝내 넌 나를 삼킬 테니. Ooh, you give me what I want, come put it down.
날 안고 싶어도 서두를 필요 없어.
모든 걸 드러내지 않은 감정일수록 더 아름다워. Wait on me, wait on me, baby. Wait for me, wait for me,
Wait on me, baby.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카이입니다. 네, 이거 혹시, 혹시 아시나요? 네, 안녕하세요. 카이입니다. 오늘 경희대 한번 찢어볼게요. 네, 여러분 잠시만요. 일 층에 계신 분들 잘 보이세요? 이 층에 계신 분들 잘 보이세요? 네, 오늘 축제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어, <laughs> 네, 여러분들 전과자 아시죠? 전과자. 제가 바로 이 대 전과자입니다. 네, 전과자로서 경희대 온 건 오늘이 처음이거든요. 근데 그 전에 한 세 번 정도 왔었나요, 경희대? 저 말고요. 전과자로서. 네, 그때 한 세 번 정도 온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앞으로 경희대 세 번 그 이상 오고 싶습니다. 그래서 말인데 혹시 우리과 왔으면 좋겠다. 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자, 저기 잠깐만, 잠깐만, 자, 조용히 해야지. 조용히 해야지. 우리 학과 왔으면 좋겠다. 여기 앞에 한번 손 들어보자. 손 들어보자. 잠깐만, 어디라고? 미디어? 오. 그리고 저기는 조속과 또 오라고? 아, 그럼 하나 더. 아, 여기 오면 진짜 경희대 제대로 알릴 수 있다. 저기 점프하는 남학생. 지금 저기 두 명. 어.
뭐라고? 아, 주변에서 아니라는데? 확실해? 어디라고? 미안한데 들리지 않습니다. 어디 어디? 자, 저기 흰티 남학생, 흰티 남학생. 지금 무슨 환경학과? 주거환경학과? 거기 가면 재밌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하나 추천받을게. 마지막 하나. 자, 좋아. 저기 여학생. 어, 여학생. 피아노? 미안. <laughs> 네, 아무튼 오케이, 알겠어요. 알겠어요, 여러분, 알겠어요. 그만큼 제가 자주 갈게요. 싸우지 말아요. 알았죠? 네. <laughs> 그리고 저희 요즘 전과자에서 아, 제가 보지 못했던 이제 대학 생활을 요즘 경험하고 있거든요. 그 꽈팅 알아요, 여러분? 꽈팅? 아니, 너 하고, 하고 싶은 거 말고. 지금 하고 싶은 거 말고. 저기 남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네? 나랑 너랑 하자고? 어디라고? 어? 어디 학과? 정치외교 생물 미디어. 오케이. 근데 잠깐만. 꽈팅은 삼 대 삼 아니야? 맞아? 일 대일은, 일 대일은 미안해. 아무튼 요즘에 전과자로 와본 적은 없지만 제가 이렇게 어, <laughs> 저를 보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많다는 거. 꽈팅만으로 보자는 건 아니잖아. 그치? 어, 이렇게 많다는 거 알게 됐고, 오늘 경희대 온 만큼 재미있게 놀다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축제 여러분들 끝까지 재미있게 즐겨보세요. 알겠죠? 오케이. 그러면 바로 여러분들께 아, 새로운 곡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Pretty girl you like peaches. 소프트하게 감싸 입안 가득 번진 sweetness. Feels good to be the bad guy. 이미 삼켜버린 주스, 그 순간 깨져버린 룰. 조용히 주고받는 비밀, 아무도 잊지 못할 꿈. 난 너의 나쁜 hobby, 더 가빠지는 호흡이 널 미소 짓게 만들어 널 더 끌어안게 해. Pretty girl, you like peaches. 소프트하게 감싸 입안 가득 번진 sweetness. Feels good to be the bad guy. 둘이 헤매는 힐링, 너무 달콤한 기분. Baby, close your eyes. 그저 느껴봐. 서로를 나눠 마신 찰나의 순간 둘의 환상은 더 무한해져가. 귓가에 속삭여줘 꿈보다 더 달게. 이미 중독돼버린 나 내 위로 미끄러져 내 부드러운 손길 널 집중하게 만들어. 오직 너만 보이게. Pretty girl, you like peaches. 소프트하게 감싸 입안 가득 번진 sweetness. Feels good to be the bad guy. 둘이 헤매는 힐링, 너무 달콤한 기분. Baby, close your eyes. 그저 느껴봐. 돌이킬 수 없이 스며들지 깊이 감미로운 kisses. 그 안에 영원히 넘쳐버릴 만큼 나를 채워줘. 너를 위한 마음이 계속되도록. 파도치듯 넌 휩쓸어간 날 내일을 떠올리기엔 아쉬우니까 집중해줘 all day. 너 하나면 오케이. 벗어날 수 없어 널. Peaches 소프트하게 감싸 입안 가득 번진 sweetness. Feels good to be the bad guy. 둘이 헤매는 힐링, 너무 달콤한 기분. Baby, close your eyes. 그저 느껴봐. Yeah, yeah.
Bomba, bomba. Yeah, yeah. Yeah, yeah. No matter no it's nada. 나보다 밝은 이 밤 자유롭게 더 뜨겁게 bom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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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타타. Bomba bomba. Yeah, yeah. Bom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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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타타. 하늘은 멈춰 이 순간을 느껴. You can make the ice hotter than the summer. Do you like the way I If you wanna taste it, say oh. 분위기에 취해봐 tipsy. 복잡한 건 다 잊은 듯이 숨이 턱 끝까지 차는 never stop. Hey, come on dance for me now. No matter no it's nada. 나보다 밝은 이 밤 자유롭게 더 뜨겁게 bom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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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타타. Bomba bomba. Bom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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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타타. To the left and over to the right. Take it down low, take it up high. Hey, 더 뜨겁게 blow your mind. 한계를 모르고 go up high. One, two, 낯선 이 감각. Three, four, 너를 사로잡아. Five, six, 후회 없어 난 오직 날 위해 골라. Hey, 걸음마다 got me dizzy, got me dizzy now. 이미 조금씩 got me crazy, got me crazy now. 숨이 턱 끝까지 차는 never stop. Hey, come on dance for me now. No matter no it's nada. 나보다 밝은 이 밤 자유롭게 더 뜨겁게 bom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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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타타. Bomba bomba. Bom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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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타타. 끝없이 이어가 날 위한 카니발. 내 모든 것을 벌써 지금 벌써 전부 다 아무런 후회도 아무런 미련도 남기지 않아. 자유롭게 버리라. 나보다 밝은 이 밤 자유롭게 더 뜨겁게 bomba bomba 라타타.
bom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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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타타 자유롭게 더 뜨겁게 야. bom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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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타타.
네, 여러분. 아, 오늘 여러분들 축제잖아요, 그쵸? 그럼 미친 듯이 놀아야겠죠? 오늘 잠 자면 안 되잖아, 그치? 여러분들, 제가 오늘 어, 오늘 경희대 온다고 여러분들께 드릴 선물을 좀 준비했거든요. 근데 선물 주기 전에 경희대 뭐 자랑거리 여러분들 있을까요? 네. 너? 아, 너도 자랑거리고. 그리고 또 너? 누구 뭐 어떤 거? 저 벚꽃? 그 단풍도 예쁘다면서, 맞아? 그리고 학교 예쁜 걸로 유명하잖아요, 그쵸? 근데 학교만 예쁠까? 너희들도 예쁘지 않겠어? 맞아? 오케이. 제가 근데 옛날에 어, 경희대에 온 적이 있더라고요. 그 로버 아세요, 여러분들? 로버? 로버 뮤비 촬영을 경희대에서 했어요, 제가. 그때 여러분들의 기운, 기운을 얻고 어, 로버가 굉장히 많은 사랑 받았는데 이 또한 경희대가 가진 에너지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 맞죠? 어, 축제 기간 동안 여러분들 많은 사람들이 뭐 적당히 놀아라, 어, 지나친 음주는 삼가해라 이렇게 말을 많이 하는데 음, 평상시에 많이 놀긴 하겠지만 축제니까 한번 오늘 미친 듯이 놀아봐요. 알겠죠? 오케이. 그러면 바로 여러분들께 준비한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는 노래 나오면 따라 불러주세요. 알겠죠? 오케이, let's go.
나 혹시 몰라 경고하는데 지금 위험해. 자꾸 나를 자극하지 마. 나도 날 몰라.
숨이 자꾸 멎는다.
네가 날 향해 걸어온다.
나를 보며 웃는다.
너도 내게 끌리는지.
눈앞이 다 깜깜해. 네가 뚫어져라 쳐다볼 때 귓가에 가까워진 숨소리
날 미치게 만드는 너인 걸.
아무도 널 못 보게 품에 감추고 싶어.
절대 I'm serious. 다 같이.
더 이상 소용도 없는 곁에서 모두 다 물러나. 이젠 조금씩 사나워진다. 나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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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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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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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서지 않으면 다쳐도 몰라.
깨고 부딪혀야 크게 소리쳐야 해. 멀리 번져가도록 여름들이 번져가는 다 모르는 순간 다시 깨어나야 해. 새로워진 아침에.
It's the love shot. It's the love shot.
EXO 메들리 어땠어요, 여러분? 좋았어요? 좋았어요? 네, 이제 마지막 한 곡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마지막 한 곡만이 남았는데 마지막 곡 Rover 들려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Rover 나올 때 다 같이 Rover 외쳐주는 거예요. 알겠죠? 잘할 수 있죠? 오케이, 오늘 한번 경기도 부셔봅시다. 갑시다!
Yeah. Come on and hashtag me. 내게 집중해 넌. 내겐 익숙해 네 표정이 감이 안 잡힐걸. 가십거리 찾아 헤매이는 내게 bite back. 그저 이리저리 나를 늘어봤자 아무 상관없어. 방관하는 가짜. 서로 가던 길을 걸어 그냥 각자. Take a ride with me. 넌 자유롭게 원하니 바람이 어디로든 이끌지. Stop! 이름은 버려 미스터 멋대로 걸어 내 뜻대로 시선은 넘겨가는 대로. I'm coming.
네, 의심인 것 같아. 어, 질문들은 이제 all stop. Yeah, 대놓고 애들은 내려놔. 어, 이건
Take a ride with me. 너 자유롭게 원하니 나만이 그곳으로 이끌지. Stop! 이름은 버려 미스터 멋대로 걸어 내 뜻대로 시선은 넘겨가는 대로. I'm coming. 어, 하나둘 사라져버릴 허상에 매달리지 마. 진실을 가린 거짓들을 버려. Just for you. 널 가둔 생각을 뒤집어 보이는 그대로 watch me go. Baby catch me if you can. Let's say so stop. 이름은 버려 미스터 Oh, yeah. Over.
넘어가는 대로 I'm coming over, over, yeah.
I'm coming over.
이름은
버려 coming over.